부가 의문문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일단 이 부가 의문문이 무엇에 관련된 내용인지를 아셔야 되겠죠. 개념부터 말씀드리면요. 뭔가 자신이 한 말에 있어서 상대방에게 확인하거나 동의를 구하기 위해 덧붙이는 의문문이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느냐? 크게 두 가지로 해석해 볼 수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요. 그렇지 또는 그렇지 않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해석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런 부가 의문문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할 수가 있는지 그 형태를 알아야 영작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부가 의문문의 형태를 이 표를 통해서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크게 이 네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기준을 잡으셔야 됩니다. 앞문장을 기준으로 하시면 되는데요. 앞문장의 내용이요. 긍정문일 경우에는요. 그리고 부정문, 명령문, 청유문일 경우로 나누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첫 번째, 앞문장이 긍정문일 때는요. 뒤에 부가의문문의 형태를 컴마, 부정형 동사 더하기 주어로 써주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You like this movie. 너 이 영화 좋아하지? 그렇지 않니? 라고 물어보실 때요. Don't you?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데요. 앞에 like라는 우리 긍정형 그리고 일반 동사가 쓰였기 때문에 조동사 두 동사의 도움을 받되 우리 앞이 긍정이니 뒤는 부정으로 바꾸어서 don't you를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놓치면 안 될 사실, 우리 부정형 동사를 부가의문문에 쓸 때는요. 반드시 반드시 축약형으로 써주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부터 같은 원리예요. 자, 이번엔 앞에 문장이 부정문일 때는요. 뒤에 부가문의 파트를 컴마 반대로 긍정형 동사 더하기 주어 써주시면 돼요. 자, John isn't tired today. 자, 존은 오늘 피곤하지 않아. 그렇지? 이렇게 물어볼 때요. 자, 앞에 비동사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요. Is he? 이렇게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앞이 부정이니 뒤는 긍정을 썼죠. 자, 명령문과 청유문 더 쉬워요. 자, 우리 앞에서 명령문이 나왔을 경우에는 뒤에는 will you만 붙여주세요. 예를 들어 pass me the salt. 나한테 소금 좀 줄래? Will you? 자, 그렇게 해줄래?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청유문일 경우에는요. Let's로 시작하는 문장이 나왔을 경우인데요. 뒤에 comma shall we만 붙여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 Let's start it now. 자, 지금 그거 바로 시작하자. Shall we? 이렇게 물어봐 주시면 되겠죠. 좋습니다. 우리 깔끔하게 네 가지의 경우로 나누어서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 이 형태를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1단계 문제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자, 우리말에 맞게 빈칸에 알맞은 표현을 넣으셔서요. 문장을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우리 보도록 할게요. 자, 그는 바쁘죠? 그렇지 않나요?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자신이 한 말에 있어서 한 번 더 상대방에게 동의를 구하거나 확인을 구하는 표현, 바로 부가 의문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몇 가지 기준이 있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영어 문장입니다.
He is busy. 자, 그는 바쁘다. 자, 앞에 문장을 기준으로 하셔야 되는데요. 앞문장이에요, 여러분들. 자, 부정형 표현이 없는 우리 평서문 또는 긍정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 뒤에는요, 부가의문문에 부정형 동사 더하기 주어의 어순으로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단 앞에 우리 비동사가 쓰였기 때문에 비동사를 그대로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앞에 is가 있죠. 자, 부정형으로 바꾸어서 써주시면요. 그쵸? 자, isn't he 이렇게 여러분들 채워주시면은 잘하신 거예요.